아, 안녕하십니까, 물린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칠 분. 네, 또 출근하면서 영상을 찍는데요. 아, 오늘 자고 일어났더만은 아, 증시가 조정이 왔습니다. 그나마 장마판에 조금 끌어올려 가지고 조금 다행스러운데요. 아, 산타랠리가 올 줄 알았더만은 다시 조정이 나와서 마음이 안 좋습니다. 자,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 고점 부담의 숨고르기, 나스닥 영 점 팔사 하락. 자, 고용지표 앞두고 나스닥이 숨고르기에 들어갔다. 자, 하지만 쫄지 마십시오. 원래는 산타랠리가 십이월 중반부터 옵니다. 아, 십이월 한 십오일부터 이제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거고요. 조금 하락할 수 있으니까 쫄 필요는 전혀 없다. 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이오입니다. 어, 계속 하락하고 있고요. 이거는 증시에 아주 긍정적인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국제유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죠. 국제유가가 하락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하락하면 씨피아이 지수가 하락합니다. 여러분들 긍정적인 신호가 보고 있고요. 국제유가는 칠십 달러까지 계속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조정이 나왔고요. 어, 존나게 하락했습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비유엘제트 오 퍼센트 쳐맞았고, 티큐큐는 삼 퍼센트 하락, 에스오에스에다 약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프엔지유는 약 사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자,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고요. 아, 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산타랠리 오는 거 맞나? 자, 이번 년에 제가 벌었던 돈은 마이너스 육백사십만 원. What the fuck! 양도세를 절세를 하기 위해서 제가 티큐큐, 에프엔지를 매도를 때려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수익이 삼백칠십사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삼슬라이 갖고 있는 에스오에스에 비엔케이도 매도 때려가지고 수익 확정이 오십사만 원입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합치면 수익이 사백삼십만 원인데요. 제가 이번 년에 수익 손실이 육백사십만 원을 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양도세 혜택 주는 거죠. 수익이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세금을 매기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매도를 때려가지고 바로 재매수를 한 겁니다. 자, 에프엔지유 수량이 백십삼 개였고요. 티큐큐 수량이 오십구 개였습니다. 자, 에프엔지유 매도 때리고 티큐큐 매도 때리고 다시 티큐큐 재매수, 에프엔지유 재매수, 에프엔지유 수량 백십삼 개 그대로 유지되었고요. 티큐큐 오십구 개 그대로 수량이 유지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모두 인정하고요. 저는 차트를 보시면 에프엔지유가 어, 비록 하락을 했지만, 자, 주봉 차트에서 제가 말했잖아요.
자, 알에스아이가 칠십오 정도 되면 그때 분할 익절을 한다고 주봉 차트에서 이 아직까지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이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때릴 필요 없고요. 알에스아이가 칠십오 대까지 그때 가면 저는 분할 익절을 한다 했으니까 그때까지는 계속 존버를 할 생각입니다. 자, 티큐큐도 똑같습니다. 티큐큐 똑같고 아직까지는 주봉 차트에서 매수 시그널이고요. 산타랠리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유지고요. 매도 때리는 거는 이 알에스아이가 어, 칠십 이상 가야지, 이 매도 시그널이, 매도 시그널이 나와야지 그때 분할 익절을 한다고 했죠. 어, 아직까지는 오십팔이기 때문에 상승할 여유가 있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 비엔케이오랑 에스오에스엘을 매도 때린 걸 바로 비오엘제트를 매수했고요. 매수하자마자 또 마이너스 쳐 맞았습니다. 어, 현금 이십만 원을 더 보태가지고 에프엔지유를, 어, 두 주를 더 샀고요. 에프엔지유 졸라게 비쌉니다. 두 주 사니까 오십만 원 정도 들었고요. 갖고 있는 돈 이십만 원 보태가지고 또 추매를 한 겁니다. 자, 삼슬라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고요. 삼슬라도 어저께 소액으로 조금 더 매수를 해놨습니다. 결국 수량이 조금 더 늘어났고요. 제가 원하는 가격 올 때까지 분할 익절 없다. 계속 모아간다. 자, 이럴 때 쫄지 말고 더블로 매수가. 주식시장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끝까지 버텨보겠습니다. 좋은 날 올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좀 해주이소. 바이바이.